뜨거운 반응에 걸맞는 화려한 경기였습니다.
오늘 또 한 번 더 황빠따 보여줬습니다. 오랜만에 본인의 라이트나 레프트 엄청나게 터졌는데 사실 빌런차 선수, 상대 선수죠. 그 선수도 정말 잘 싸웠는데 한 끗 차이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력, 본인의 이 경기 스스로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네, 우선은 이제 시합 상대가 일주일 만에 바뀌었는데 칼슨 해적단의 빌런차가 이제 들어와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 좀 말씀 먼저 전하고요. 제가 이천이십 년에 시합을 뛰고 개인적인 사정으로 조금 힘들어서 일도 하면서 쉬었다가 지금 다시 운동 시작한 지 한 두 달 정도 됐는데 사실 너무 기량을 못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만큼 움직임도 잘 안 나오고 몸도 무겁고 했는데 제가 가르치는 이제 후배들에게 그리고 이제 관원분들께 저를 증명하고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시합에 나왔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간만큼은 본인의 시간이니까 체육관 홍보 한번 해볼까요?
어, 우선은 <laughs> 다 아실 거예요. 창동 엠엠에이 스토리라고 본관인데 이제 차정환 관장님께서 같이 일하면서 관장님이 저를 믿고 저에게 맡겨주셨어요, 체육관을. 그래서 운동을 재미있게 <laughs> 배우고 싶으시면 창동 엠엠에이 스토리 검색하셔서 <laughs> 오시면 되겠습니다.
강북입니다. 강북, 서울 강북. 자, 이제 제가 듣기로는 경기 전에 살짝 얘기를 들었어요. 어떤 선수로서의 앞으로 보여줄 모습들, 블랙컴뱃 챔피언스리그 그 이상으로 보여줄 것이 뭔가 있다라고 들었는데 그것에 대한 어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떤 선수든 간에 밴텀급 제가 일 등이라고 생각하니까 누구든 와서 저랑 싸우고 싶으시면 저는 무조건 준비해서 더 강해진 모습으로 싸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본인이 밴텀급 일 번, 일 등 이런 얘기를 뭔가 어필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저기 앞에도 대표님 계시니까 GFC 만약에 가능하다면 뭐 다음 대회, 다다음 대회든 참여해 주셔서, 출전해 주셔서 밴텀급 타이틀도 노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주신다면 당연히 열심히 하지만 저에게 아직 과분하다고 생각하고 한두 경기 더 싸우고 타이틀 하고 싶습니다. 다 제가 조금씩 발전해서 다 이겨가지고 열심히 해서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경기였습니다. 황빠따, 황성주 선수였습니다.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